누구시죠?
아, 저는 84년생이고요. 로빈입니다.
음, 저희 어차피 다 밀레니얼이니까.
네.
음, 저는 <laughs> 86년생이고 자스민입니다.
저는 94년생이고 밀레니얼의 마지막 세대 <laughs> 콜린입니다.
네. 오늘은 저희가 이 Gen Z를 왜 하게 됐는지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콜린은 왜 하게 됐어요?
저는 우선 맨 처음에 아, Gen Z 리, 원래 맨 처음에는 리포트나 이런 식으로 좀 발전할 수 있다는 그런 좀 인사이트를 많이 좀 얻고 싶어서 한 것도 있고 또 Gen Z가 이제 제 세대도 아니고 제 저보다 뭐 한 살밖에 차이 안 나지만 제 윗세대잖아요.
네가 제일 네가 제일 기성세대야.
너무 너무 선을 그어.
제 윗세대잖아요. 그래서 나중에 세대 차이, 그러니까 세대 차이가 좀 두려웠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는.
아, 벌써?
그래서 당- 저는 이제 후배들 만나는 것도 요즘은 조금 가- 꺼려질 때도 많고
그런 게 느껴져?
돈 내라 그래서?
해서 뭐 그런 거, 아, 그, 굳이 그래서 그런 건 아니지만 같이 있으면 일단 별로 재미도 없고 이해가 안 되는 말들이 너무 많아서 그 자리에 제가 왜 있나 싶기도 하고 그런 상황들이 몇 번을 겪다 보니까 굳이 얘네를 저는 제 감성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저도 얼마 전까지 학생이고 분명히 같이 같이 이런 커뮤니티에 속해 있었는데 제가 조금 더 어린 세대 들어오고 나서 걔네가 주도하는 분위기로 바뀌다 보니까 제가 거기 적응을 못 하고 있는 거예요.
음,
그런 걸 좀 느끼면서 위협감을 느꼈다고 할까요? 제가 저도 대비를 어느 정도 하고 그들을 이해를 할 줄 알아야 어차피 미래 주 소, 소비 세대가 그쪽이라고 하면은
음, 음.
야, 너는 네가 나이가 제일 적은데 말이 제일 많아.
그들을 겨냥한
부장님 같아.
맞아, 얘 좀 이상해.
그들을 그들을 겨냥한 그러니까 미리 정말 미리 준비하고 싶어서 시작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음,
저는
그래서 왜, 왜 하게 됐다는 거죠?
미리 그들을 대비하려고.
아, 공부하려고.
음.
네.
자스민은요?
저는 이제 콜린이랑 같은 팀인데 콜린이 이걸 하- 해보고 싶어 해가지고 근데 사실 이런 꼴이 될지는 몰랐고 어, 처음에 트렌드 리포트 이거를 뭐 어떤 식으로 이제 뭐 포맷이나 뭐 해볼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로빈의 제안으로 이렇게 조금 갖춰졌죠.
그렇죠? 네, 전 배제자인데 저희 밀레니얼인데 저희는 변화가 되게 많았거든요. 그래서 따라가기 되게 바빴는데 사실은 세대가 바뀌는 게 너무 느껴지고 Gen Z를 우리가 공부해서 그들과 우리의 삶의 밸런스를 맞춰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하게 됐고 자스민이랑 콜린이 같이 하- 해주기로 해서 사실은 되게 즐겁게 매주 만나고 있어요. 우리 안 찍은 날도 많- 많은데 사실은 이렇게 계속 만나다 보니까 자스민이 뭘 좋아하는지 <laughs> 콜린이 뭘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게 돼서 하게 됐고 어, 우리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가 있잖아요.
왜죠?
기억나요?
아, 콜린이 얘기하면 또 너무 길어지는 거 아니야?
아,
이거는 계속해서 뭐 나오는 자료들인데 이제 Z세대들이 가장 SNS를 되게 많이 쓰는 세대고 그중에서도 유튜브를 제일 많이 쓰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뭐 많은 마케팅 업계에서도 이제 유튜브가 중심으로 가고 있고 음, 저희도 좀 그 흐름에 발맞춰야 되지 않을까.
네. 맞아요. 저희가 유튜브, 유튜버랑 일을 하고 브랜드 유튜브를 운영할 건데 우리가 유튜브를 안 해보면 사실은 뭘 제안하겠어요. 그래서 해보는 거고 <laughs> 저희는 only 모바일로 <laughs> one take <laughs> 찍고 자르기요. 네, 그것만 하고 있습니다.
제가 궁금한 거는 이제 이렇게 로빈의 주도하에 이렇게 하게 됐잖아요. 조금 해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는지.
네. 일단 카메라가 덜 무서워졌고요.
음,
없다, 없다 생각하고 있고.
맞아, 우리 저번에 떡볶이집에서도 찍었잖아.
맞아. 근데 사실은 잘하고 싶은 욕심들이 조금 조금 생기면 장비욕이 생길 것 같아서 뭐 잘하고 싶은 생각은 일단 없고.
이미 그 장비 있으시잖아요.
그쵸. 사기만 했죠. 네. 근데 사실은 제가 제일 좋은 건, 어, 우리 셋이 자발적으로는 하긴 하지만 이제 한 주마다 모여야 되니까 주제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돼서 좋아요. 사실은 서로 강제하고 있거든요.
음.
그래서, 어, 뭘 하나씩 갖고 오는 거에 꽤 의미를 두고 있고 이게 쌓여간다는 것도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뭐 구독자도 소량이지만 늘고 있고 네, 지금 18명이죠?
여러 명.
어, 한 명 늘었네? 네. 그래서 각자 모르겠어요. 저는 이걸 페북에 아직 안 올리거든요. 그러니까 다 모르는 사람들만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다른 이유로 안 올릴 수도 있지.
음. 음.
쪽팔려서. <laughs> 아, 그래서 젠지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어요? 각자 얘기를 좀 해주세요.
이 제 길이.
앞으로. 아, 제 길. 네.
음.
이게
미래, 미래 없음.
아무 생각이 없음. 요즘에 멍을 많이 때려요. 왜죠?
돈.
요즘
생각하실 게 많으니까.
음.
네, 또 연말이고.
맞아요.
네.
휴가도 가야 되고.
분위기가 어, 휴가는 별로 생각 할 게 없어가지고 지금
원래 연말은 싱숭생숭합니다.
네.
신입사원, 올해 신입사원.
네.
자스민 몇 년 차요?
음, 한 5, 6년?
이제 2년 차. 아.
어, 마케팅만.
어, 음, 네. 저는 한 10년 좀 넘었는데 다 <laughs> 1년, 5년, 10년 이 차이도 너무 재밌어.
<laughs> 어, 그러네. 이게 재밌네.
아, 그래서 뭐 저희가 젠지를 언제까지 <laughs> 얼마나 운영할지 모르겠지만 네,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음,
누군가가 피드백을 주면 사실은 저희는 잘 배우니까 빨리 수정하고 더 좋을, 좋게 나올 수 있어요.
음, 그럼 댓글, 댓글을 지금 요청하시는
아, 댓글은 바, 댓글은 바라지도 않아요.
음.
뭐 자스민은 바라는 거 없어요, 앞으로?
바라는 거요?
아, 이게 어떻게 흘러갔으면 좋겠다?
어, 그러니까 저는 그 공유해드렸던 뭐 짤방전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뭐 그런 야외에서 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곳들도 좀 가봤으면 좋겠고, 저희가 아직 올리진 않았지만 그 초대석도 한번 했잖아요.
네네. 그쵸.
약간 뭐 뭔가 좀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했으면 좋겠고, 저는 이거를 하면서 개인적으로 느끼는 게 이제 뭐 Gen Z도 있고 밀레니얼도 있고 이제 그 윗세대도 있잖아요.
초대석도 했죠. 네.
이 세대들 간에 이제 사실은 단절이 돼 있다고 느끼는데 그게 서로에 대한 어떤 이해가 부족한 거에 대해서 좀 두려움이랄까?
음.
그런 것들이 전제가 돼 있는 것 같아서 이거를 하면서 그래도 조금씩은 이해하고 있는 것 같고 앞으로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음, 재미있을 것 같아요.
그러면 뭐 저희가 어찌됐건 매주 한 편에서 많으면 세 편? 네. 그렇게 좀 꾸준히 해서 이제 언젠가 우리 구독자를 만나는 날도 있을 거고 콜린이 얘기한 것처럼 어디 가서 피칭하는 날도 있을 거고 사실은 네, 이 주체는 다 세 명인 거잖아요.
음,
한 명, 한 명이라도 빠지면 <laughs> 잘 안 될 거잖아.
못하지 못해.
네. 그래서 뭐 잘 해보겠습니다. 잘 해보죠.
실버 버튼을 받는 날.
실버 버튼.
언박싱 언박싱 영상 포스팅하는
아, 그거까지, 그게 진짜 생각하고 있는 거야? 마음 먹고 있는 거야?
가짜로 하나 사줄 수도 있어.
진짜 실버 버튼.
저 받으면 정말 좋죠. 받으면 너무 좋죠.
어, 아, 나 받으면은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은데?
받으면은
그 유튜버로 전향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받으면
그쵸?
실버 버튼 정도 받을 정도면은 뭐
구독자 100명도 안 되는데 무슨 실버 버튼.
꿈은 크게.
이렇게 합이 안 맞습니다.
네. 안녕.
안녕.